영차 됐다. 아, 잘했다.
아.
여기 잡고, 여기 이렇게 잡고. 이렇게 잡아야지. 다시 한번 해봐. 영차, 영차. 또 여기 잡고. 영차, 영차.
<laughs>
너 이거 봐봐. 그럼 나 이거 볼래? 어, 봐볼게.
짱, 깡총.
영차, 영차. 아우, 잘하네.
아, 잘하네.
영차.
아빠.
아니야, 수빈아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영차.
엄마, 엄마.
아니야, 수빈이 올라가 봐. 엄마 박수 쳐줄게요. 내려올 거야? 내려와, 그럼. 하나, 둘. 영차. 아구, 잘했어요. 영차. 깡총.
수빈아, 뿌이 해봐. 화이팅! 화이팅!
뭘 안 돼, 맨날.
됐다.
됐어? 발 놓을 데가 없어.